안녕하세요. 안산 본오동에 위치한 바른부동산입니다. 물건 접수 및 매매는 왼쪽 상단에 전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도 다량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부곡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정복층 3룸 현장입니다. 그럼 주변 환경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도보 7분, 중학교는 도보 5분, 중앙역은 차량으로 9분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3분에 위치하며 노선은 왼쪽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볕이 잘 드는 거실이 보였습니다. 이 물건의 특징은 정복층 물건입니다. 정복층은 다락 느낌의 복층이 아닌 실질적으로 바닥과 층고 높이가 생활하기 편리하게 규격 사이즈로 되어 있으며 2층에도 일반과 동일하게 거주할 수 있는 바닥 면적을 가진 것을 말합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 물건으로 비스포크 냉장고와 세탁기, 건조기가 풀옵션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1층 바닥에는 거실, 화장실, 주방으로만 설계되어 있어 쾌적하고 넓은 가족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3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간단히 조리를 할 수 있도록 싱크대와 인덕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천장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방과 방 사이즈는 아래 화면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바른 중개로 최선을 다하는 안산 바른부동산이었습니다.